생명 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날마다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고 저희가 하나님 안에 믿음과 소망을 줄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생명의 영이 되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께 속하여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우리의 속 사람이 하나님 앞에 게으르고 타성과 습관에 젖어 있을 때가 많음 또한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세상 속에 지치고 상한 마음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생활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걱정과 염려의 가시가 우리를 찌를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우리를 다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옥합을 드리고자 다짐하며 살면서도 세상의 욕심과 살아온 가치관들이 우선순위가 되어 옥합을 깨뜨리지 못할 때 주님이 우리 삶 속에 우선순위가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2016년 우리 신풍교회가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사역을 감당하고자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계획들을 주님 없이 계획하지 않게 하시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며 주님의 강한 이끄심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는 이 세대 속에서 오늘도 말씀이 능력이 됨을 믿는 마음으로 여기에 나온 저희들에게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 주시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녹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적 습관을 그 말씀에 비추어 보게 하시며 우리의 속사람이 생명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살아가는 기본은 하나님의 질서 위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통하며 우리의 세상의 유혹 앞에 당당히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도 드려지는 성가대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찬양의 사역을 통하여 늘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찬양이 우리의 믿음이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며 주님을 알 수 있도록 겸손해지는 우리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폭설 속에 귀가하는 우리 신풍 가족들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서 199쪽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필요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심한 복을 내리시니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필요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할렐루야.